네, 안녕하세요. 리플레이 피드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7시 저그, 그리고 1시 테란전, 저테전 로스트 앤 파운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테란이 건설 로봇이 빨리 나가는 거 봐서 전진병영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일꾼 정찰 빨리 하는 거였네요. 자, 그러면서 저그는 자, 빌드 무난하고요. 선 앞마당. 그리고 테란은 군수공장 앞마당도 안 가져가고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벙커를 짓는데, 자, 바퀴소굴? 이거는 상대가 벙커를 지어서 지은 건지 아니면 여왕을, 아니 원래 처음부터 갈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는데, 약간 너무 쪼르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또 확인해야 될 게 상대 앞마당 지금 사령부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있습니다. 테란, 아니 저그가. 그거 좀 주의해 주시고. 근데 약간 보면은 상대의 군수공장 화염차 타이밍이 살짝 빠르거든요. 이런 거 좀 캐치해 주셔야 돼요. 약간 평소와 다른 타이밍 이런 거 좀 봐주셔야 되고. 자, 앞마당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. 지금 저그가 꼭 사령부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자, 그리고 이 화염차의 피해를 하나도 안 입지 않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. 자, 아니 테란이 무슨 빌드인지 모르겠는데, 자, 그래서 저그 일벌레 계속, 자, 펌핑과 점막 꾸준히 해줘야 되고요. 지금도 보면은 초반에 돈이 살짝 남습니다. 펌핑도 살짝 안 되고 있고요. 자, 점막도 이렇게 딱딱 지어줘야죠. 지금 이거 점막 지을 수 있는데, 자, 테란은 이제 앞마당을 가져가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상황이 그냥 이겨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반면에 저그가 이게 앞마당 사령부 있는지 없는지 아직도 확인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지금 이 러쉬가 오는데 지금 저그 입장에서는 하나도 무서울 게 없는 러쉬죠. 자, 그런데도 이런 상황인데도 게임을 17분이나 하게 됐단 거는 역시 뭔가, 이거 해방선. 그렇죠. 해방선 견제가 좀 빡세기 때문에 포자촉수 하나씩은 무조건 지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해방선이 수호기 모드로 오면은 옮겨주고요. 근데 자원이 지금 보면 2000까지 남거든요. 이거는 확실하게 문제가 있는 거죠.
APM은 보통인 것 같은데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요. 지금 번식지도 올려야 되고, 자, 여기서 이제 2500을 번식지 올리고 진화장 2개 올려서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3멀티 지어주고 일벌레 지금 다 지어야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그게 하나도 안 돼 있다는 게 아쉽고요. 지금 번식지도 안 올라가가지고, 자, 번식지 타임이 너무 늦어요. 업그레이드도 너무 늦고 좀 더 땡겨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보면은 저그가 상황이 너무 좋아요. 테란도 멀티가 너무 늦고, 근데 이게 약간 정찰이 좀 늦게 돼서 그런지, 자, 사령부 지금 이제 보이는데, 자, 대군주도 좀 더, 근데 이렇게 시야 밝혀주는 거는 정말 좋아요. 구석지. 자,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막았고, 맹독충을 좀 더 잘 아껴가지고 썼으면은 좋았을 텐데. 여기서 이런 거 여왕 같은 거는 진짜 웬만하면 죽으면 안 돼요. 여왕은 정말 잘 살려줘야 되는 유닛이고. 자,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남네요. 이 남은 돈이 멀티와 이제 테크를 타고 했더라면 게임을 진작에 이기지 않았을까. 돈이 너무 많이 남네요. 또 업그레이드도 너무 느리고요. 업그레이드를 진화장을 이제 하나 짓는데 진화장 너무 늦어요. 진화장을 좀 더 일찍 지어주셔서 한 5분, 6분대에 지어서 공방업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체제가 바드라인가요? 바드라 링링인 것 같은데, 자, 여기 뭐 번식지 같은 거 3멀티도 너무 느리고 번식지도 부화장 하나 더 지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포자촉수 여기 두 개를 들어가지고 본진 점막 구석구석 다 펴서 포자촉수 들어서 이쪽에 의료선 내릴 곳에다가 또 내려주면 좋아요. 지금 보면은 물량 차이 너무 압살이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지금 저그가 이기긴 했지만 테란의 빌드가 초반에 너무 이상했고, 그리고 저그가 아이고 이런 거 히드라가 이거는 약간 너무 무리한 게, 행성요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맹독충을 한 번에 부시고 도망가거나 해야 돼요. 히드라 여기서 다 죽으면은 좀 아쉽고요. 이게 물론 상황이 지금은 되게 좋아요. 돈도 되게 많고. 하지만 히드라도 이게 싼 유닛이 아니라서 이렇게 히드라가 계속 죽다 보면은 진짜 어느 순간 역전각을 주는 거예요. 진짜 가스 유닛은 웬만하면 그냥 쉽게 죽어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바퀴 같은 것도 좀 버려줄 때 난전 빈집 가서 뭐 일꾼 세네 마리씩 여름 구석지 같은 데 보내서 이득을 본다던가.
지금 업그레이드 너무 안 되는 거 아쉽고, 그래도 군락 타이밍과 둥지 다 좋은 타이밍은 좋은데, 아, 여기서 이거 이렇게 지금 이것도 너무 약간 자리가 안 좋죠. 자리가 너무 안 좋고, 역시나 돈이 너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만큼 유닛이 안 나오고, 지금 돈이 되게 많은데 이거 보면은 딱 보면 약간 <laughs> 이상하게 밀릴 상황이 나오는데, 아쉬운 거는 역시 부화장을 본진에 하나 미리 올려줘서 돈이 이렇게 많이 남는다면 부화장을 추가해서 좀 더 물량을 많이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네요. 멀티마다. 그리고 점막이 너무 안 펴진 게 너무 아쉽고요. 점막 안 펴진 게 너무 아쉽고, 그렇습니다. 군락 타이밍 자체는 도 솔직히 비교해보면 나쁘진 않은데, 역시 자원이 많이 남기 때문에 자원이 많이 남아서 일단 업그레이드도 너무 안 돼 있는 게 크고, 테란도 지금 테란이 3위업인데 아마 방업 아직 안 눌렀지만 테란도 3위업인데 지금 저그가 업그레이드가 1업밖에 안 돼 있어요. 업그레이드가 느린 게 너무 크네요. 자, 테란 탱크도 2업이에요. 데미지 80. 자, 이것도 너무 비효율적인 게 맹독충이 탱크에 다 들이박았죠. 이거는 굉장히 안 좋아요. 자, 그리고 돈이 진짜 너무 많이 남는다. 물론 이렇게 멀티 이렇게 가져가주는 멀티가 진작에 좀 빨리 가져가 줬으면 어땠을까. 그리고 맹독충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지금 자원이 인구수가 200이 아닌데 맹독충이 너무 많은 바람에 그죠? 물량이 좀 많이 모자라는 상황이 발생하네요. 맹독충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둘 필요 없어요. 그냥 상대가 러쉬 올 때 이제 만드는 게 좋은데, 아, 이것도 살짝, 아니면 차라리 방금 같은 경우에는 병력들이 다 뭉쳐 있었거든요? 너무 뒤로 돌렸네. 자, 병력이 이렇게 뭉쳐있을 때 이럴 때 그냥 맹독충 달려들어서 다 박아도 돼요. 이럴 때는 원래 맹독충이 중장갑에 좀 비효율적이지만, 아, 이거는 너무 맹독충만 같고요. 아, 이렇게 되면은 한 방에 자원이 이렇게 많은데도 져버리는 상황이 나오네요. 펌핑이 잘 안 되어가지고. 자, 마지막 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자원이 너무 많이 남습니다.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서 지금 자원이 4,000, 가스 2,000인데도 지지를 쳐야 되는 상황이 나와요. 이거는 이제 해처리를 늘려가지고 펌핑이 잘 안 되신다면은 해처리를 더 늘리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해처리를 훨씬 많이 늘려서 물량, 더 자원이 안 남는 거에 신경 써주시고, 그리고 또 점막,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점막 없이 싸우셨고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테란은 3, 2업인데 저거는 빵업이에요.
이게 진짜 큽니다. 업그레이드 차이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저그는 업그레이드 신경 써 주셔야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테크도 좀 더 빠르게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하여튼 초반 자원 남는 거 좀 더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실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피드백은 여기까지.